여러분들도 감사의 일기를 작성해 보시면 어떨까요? 감사의 성향을 높인다는 것은 정말이지 긍정적인 정서를 자기 몸에 적시는 거와 똑같습니다.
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스마트폰에 앱, 다이어리 앱 같은 거 다운받으셔서 간단하게 늘 3가지씩 적어보시는 것도 좋고요. 정말 노트에다가 일기 형식으로 써보시는 것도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우리 중장년기들이 사실 그닥 기쁘고 행복한 일이 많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인생에서